여기는 인천 문학경기장역. 보양식 같은 곰탕 한 그릇 먹으러 찾아왔습니다. 좀 걸어야 했는데요. 고기를 산더미로 넣어주는 곰탕집이라고 합니다. 근데 무시무시한 욕쟁이 할머님이 계시다고 해서 10년째 망설이다 용기 내어 찾아왔습니다. 이름 자체가 한우 소머리 곰탕집. 30년 전통으로 단골 중에 야구선수들이 많답니다. 암튼 조심조심 다가가 봤습니다. 그런데 입구부터 오싹합니다. 곰탕 솥단지 앞에 담배꽁초를 버리는 순간 그날이 바로 황천길. 저도 흡연자인데 목숨 걸고 들어가 봤습니다. 점심시간 지나 애매한 오후에 갔더니 좀 한가했습니다. 생각보다 널찍해서 편하게 먹을 수 있었는데요. 메뉴는 단일 메뉴 한우 소머리 곰탕. 소머리와 양지가 섞여 소머리 국밥 아닌 소머리 곰탕이랍니다. 가격이 센 대신 재료는 90% 이상 국내산. 근데 또 다른 메뉴가 있었네요. 한우 양지 뚝배기가 25,000원. 그리고 오후 4시 이후론 포장만 가능하답니다. 내부에도 약간은 살벌한 문구가 있었는데요. 동화는 밖에서 휴지는 휴지통에. 한편 연세 지긋한 세 분이 계셨는데요. 어느 분이 사장님이실지 정말 궁금했습니다. 진짜 욕쟁이 사장님은 누구요? 근데 사장님, 여기 인터넷에 여기 욕쟁이 할머니라고 하는데, 욕쟁이 할머니라고 하는데,
우리 사장님, 여기 사장님. 여기 우리 할머니. 여기 우리 할머니.
손목에 파스 두르신 이분이 그 유명한 욕쟁이 할머님이십니다.
젊어서 했어 그건.
아, 그래요?
아주 지저분하게 해서 담배 피고 침 뱉고 요 앞에 저기 차들 대놓고 있지.
네.
쓰레기 다 갖다 버리고. 너 욕 안 해? 네. 너무
<laughs> 어우, 아, 인상이 너무 좋으신데? 왜 다 욕쟁이라고 했대?
내가 얼마나 마음 좋은데.
<laughs> 그동안 오해가 있었군요. 쾌적한 환경에서 맛나게 식사하시라고 악역을 맡은 셈입니다. 반찬에 이어 소머리곰탕 나왔습니다. 국물 밖으로 고기가 이처럼 드러난 곰탕은 살다 살다 처음 봤습니다. 물반 고기반이 아닌 고기반에 또 고기반, 일반 소머리국밥의 특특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찬은 고추마늘 장아찌, 특제 소스, 깍두기, 된장, 양파입니다. 국물은 얼마든지 리필된다고 합니다. 자, 이제 맛을 한번 볼까요? 산더미 고기, 고기 폭탄, 한우 소머리 곰탕입니다. 보기만 해도 마음이 흐뭇해집니다. 소머리와 양지고기가 전골을 시킨 것처럼 푸짐푸짐합니다. 국물 먼저. 한우뼈를 며칠을 삶아 국물이 뽀얗고요. 깊고 진했습니다. 후추 팍팍팍 뿌려졌고요. 사부작 사부작 섞어서 고기 첫 점. 야들야들 엄청 부드러워서 녹습니다. 녹습니다용. 막바로 한 점 더. 특제 소스에 폭 집어셔. 보약 한 점 들어갑니다. 슝. 아이, 좋아. 그런데 이곳에는 먹는 법칙이 따로 있습니다. 첫 번째, 고기 먼저 먹고, 두 번째, 밥을 반만 말아먹고, 세 번째, 나머지 밥과 깍두기랑 함께 말아먹기. 요거 안 지키면 곰탕도 먹을 줄 모르냐며 불호령 떨어집니다. 다행히 제가 평소 먹던 스타일과 이 집의 법칙이 거의 동일해서 오히려 칭찬받았습니다. 그리고 요 된장 양파, 고기와 완전 찰떡궁합이었고요. 고기 맛의 1등 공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차차차차! 주님이 빠졌군요.
이번엔 우설을 들어설라문에 된장 양파와 합체. 처음엔 가격 보고 깜짝 놀랐는데 지금은 양과 맛에 깜짝 놀라며 먹고 있습니다. 또 한 점 더 흔들어주세요. 요 간장 소스 또한 장난 아니었습니다. 아싸가오리 만세가 절로 나오는 맛입니다. 반찬 또한 맛으로 전혀 손색이 없었습니다. 고추장아찌, 마늘장아찌, 그리고 깍두기. 새곰새곰 적당히 잘 익었습니다. 한 잔 더. 술도 고기도 술술 들어갑니다. 달달한 파도 훌륭한 안주가 되었습니다. 국물에 살포시 적셔서 한 점 더. 상당히 먹었다 생각했는데 고기가 아직도 이만큼이나 남았습니다. 마음속으로 노래를 부르며 고기가 쑥쑥 들어갑니다. 이거 이거 사장님 목마 태우고 먹어야겠습니다. 모든 조합이 좋은 소머리 곰탕. 듬뿍 찍어도 짜지 않은 간장 소스. 드디어 밥 말았습니다. 고기에 배가 너무 불러 반 공기만 먹기로 했습니다. 진짜 파도 파도 끝이 보이지 않는 고기 퍼레이드입니다. 지금은 없어진 전설의 곰탕집, 동대문 청대문집이 생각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이젠 깍두기를 넣어 먹을 차례. 로마에 왔으니 로마법대로, 그래야 신상에 좋습니다.
국물 더 갖다 드려요?
아니, 괜찮습니다. <laughs> 하지만 한가득 부어주셨습니다.
이제 말아 잡숴 깍두기하고.
예. 아, 원래 사장님 무서워서 조심조심 왔는데, 아유, 되게 착하시네요. <laughs> 자, 그럼 다시 시작해볼까요? 출발!
계속 나오네.
운전은 거기가
진짜 마지막까지 고기, 고기, 고기였습니다. 정많은 욕쟁이 할머님의 든든한 보약 한 그릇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